자, 일 부부터 먼저 시, 어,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스 먼저 불러드릴게요. 윤 이, 장우혁 십이, 볼트김 구, 제이지레이싱 오, 씨케이포리얼 육, 두부 구, 워터빈 십이, 까이엔씨, 소파 삼, 카스카이유 오, 벨로섭 이십, 알피엠 오 요렇게입니다. 어우, 좀, 어우, 벽에 박으신 분들도 좀 있네요, 오늘은. 최대한, 어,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알피엠 어디 있지? 어. 아, 지금 장우혁 선수 스타트가 늦었네요. 아, 이거는 좀 공간이 안 됐었죠. 조금 무리, 이건 알피엠 선수 조금 무리했죠. 그죠? 알피엠이 조금 무리한 주행, 어, 나왔었죠. 화면 이제 안 끊기죠? 네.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솔직히 없었죠. 공간 없었죠. 예. 약간, 약간 좀 욕심 부렸죠, 이거는. 예. 알면서도, 아, 저기 혹시나 좀 한번, 어, 해볼까 하고 이제 좀 비빈 거죠. 그죠? 음. 그 다음에 뒤쪽 볼게요. 뒤쪽. 워터빈 선수부터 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쓰리 와이드로 초반에 좀 진행이 돼서, 어. 아, 이거 워터빈 선수가 이거 제대로 못 봤네요. 여기가 꺾이는 구간이고 안쪽 차가 있었기 때문에 좀 감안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쵸? 왜냐면 다 악셀을 떼고 브레이크 잡고 하는데 여기서 엑셀을 이제 자기는 라인 나왔다고 그냥 그대로 밟으면서 그대로 떼는 거죠. 늦었죠. 예. 그래서 여기서 조금 사고가 약간의 충돌이 있었고, 다행히 큰 사고는 아니었고 약간의 충돌이 있었고, 선두권 싸움, 선두권이 여기서 또 재미난 그림, 아, 근데 어, 신기한 게 여기서 충돌이 안 나옵니다. 충돌이 나올 것 같은데, 안, 이거 충돌 안 나, 안 잡혔어요. 충돌 안 나왔어요. 충돌이 안 나왔습니다, 이게. 어, 이거는 보고 가자, 보고 가자. 이게 지금 충돌이 안, 여기 충돌이 안 났어요. 여기 이 코너 충돌이 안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많이 가는데. 다 클린 주행입니다. 야, 이게 다 클린 주행이에요, 진짜. 사고가 안 나, 사고 안 나. 충돌이, 충돌이 안 났어. 충돌 난 게 여기서 충돌 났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충돌. 살짝 이게 슬립 나면서 이 정도는 바깥쪽 한 자리가 이미 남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배틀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저 정도까지는 뭐 감안할 수 있는 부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충돌로 해서 이득 봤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음, 요거는 근데 인배틀일 가능성도 좀 높아 보이긴 하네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뭐 걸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음.
아, 이거는 빼박이네요. 예. 이거는 지금 브레이킹 늦었죠. 브레이킹 늦으면서 지금 이제, 근데 이미 늦, 늦은 시점에서 일단은 충돌이었어요. 최대한, 최대한 이게 바깥으로 빼려고 이제 했었는데 이제 결국 충돌이 나고, 아, 이것 때문에 이제 대형 사고 났죠. 따라가는 차들 전부 다 걸리고, 어. 나서 여기서 충돌 나고, 따라가는 차도 어쩔 수 없이 바깥으로 크게 빠지고, 아, 잠깐만, 여기는 여기 세 대 들어갔네요. 와, 근데 이 정도는 가 <laughs> 어쩔 수가 없다. 와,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이 정도는 그냥 이거 지금 이 정도는 넘어 인배틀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예. 이 다음 사고들은 인배틀로 일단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더 뭐 잡고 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긴 하네요. 그죠? 음. 음. 자, 그래서 그래서 아마 요건 씨케이님의 브레이킹 미스로 인해서 사고가 좀 났다라고 지금 어, 말할 수 있겠어요. 여기도 충돌이 안 납니다. 이게 충돌, 아, 충돌 안 나? 살짝 났다고 뭐 나오긴 했는데, 아, 이게 살짝 스쳤나 본데? 네. 이렇게 가야 되겠어 이제. 아, 지금 근데 이게 지금 볼트김 선수가, 어이 뭡니까?
아니,
거친 볼트김 진상 엘게이 둘 다 좀 까주세요.
아, 그거 감사합니다. 아, 볼트김 잘못했지. 아, 이게 봐봐요. 이게 볼트김 얼마나 잘못했는지. 아, 이거 공간 없었는데 들어갔죠. 네. 공간이 없었는데 들어갔죠, 이게. 아, 사실은 뭐 정확하게 말하면, 그러니까 두 분님 좀 약간, 약간의 어거지로 좀 막았어요. 어, 약간 어거지 좀 막았어. 예. 일부러 슬쩍 보여주고. 근데, 근데, 근데 이게, 이게 또 애매한 게 뭐냐면, 그러니까 볼트김이 슬쩍 바깥으로 보여주고 안쪽으로 들어갔었는데, 이 차의 움직임이 안, 그러니까 이거에, 이거에 반응을 하고 반응하는 거 보고 안쪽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에 반응하고, 그러니까 이거에 앞차가 반응을 안 했어. 이렇게 꺾었을 때 그냥 갔어요. <laughs> 그러고 들어가니까 디펜스 할래. 어, 어, 반대쪽으로 반응을 안 했어요. 그리고 약간 충돌 났죠. 예. 볼팅 입장에서 아씨 이거 안 낚였어. 어, 약간의 그 접, 뒤, 계속 이게 뒷푸싱이 됐죠. 뒤, 뒤에서 충돌이. 예.
아니, 초반에 진짜 두부님이 잘 막았어요, 진짜. 아예. 여기서도 약간의 충돌. 여도, 여도 충, 이거는 뭐 앞차가 좀 연속 밟으면서 좀 느려서 또 약간의 충돌. 약간의 충돌. 아, 이제 이님 미들 아웃. 아, 이게 지금 여기서 빠졌으면 아마 이 차는 크로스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걸 아니까 여기서 꽉 막고 그냥 인쪽 그냥 다 먹고 들어가, 아예 꽉 막아버렸죠. 그러니까 이 차 갈 데가 없으니까 다시 크로스 노리다가 또, 어, 충돌이 또 잔충돌이 발생했고. 음. 영리하게 디펜스 했어요, 이거는. 예. 이거는 좀 오버였죠. 예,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오버플레이 했죠. 아, 굉장히 나빴어요. 볼트김 이거, 이런 플레이를 하면 안 되죠, 볼트김이. 그죠? 아마 그래서 양보합니다. 그래서 양보를 할 거예요. 예, 양보를 했고, 어, 약간 윤 선수하고 충돌 좀 있었고요. 슬립 붙고, 아, 잠, 야, 이거, 이게 참, 오, 이거 애매한데, 이거는? 이게 지금, 아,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제가 판단하기 좀 어렵네요. 예. 앞차가 먼저 꺾긴 꺾었는데, 앞차가 좀 더 앞에 있어서 꺾었는데, 조금 빨랐나? 이건 좀 애매해요. 어, 이건 좀 애매합니다. 예. 근데 또 살려. 어. 이거 뭐, 이거 몸싸움이죠. 예. 와, 이것도 컨트롤 살리고, 안쪽 빠졌을 때, 일단 역전. 예. 이 정도면 뭐 타협이 됐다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아까 치열한 싸움의 그 장면인 게 아닌가 생각되네요. 확실히 일 부는 이게 충돌이 나더라도 수준이 높아요. 한 번씩 빼고, 어, 수준이 되게 높은, 씨케이님 빼고. <laughs> 씨케이님 빼고요. 아, 씨케이님, 아, 처음에도 여기서 사고 냈었는데, 어. 아, 일단, 일단 충돌 안 했죠. 그래서 양보를 했죠. 예. 어. 아, 방송 보고 있을 텐데. 아, 부끄럽겠다. <laughs> 아, 부끄러우시겠네요. 저런 게 진짜 한 템포 늦은 거거든. <laughs> 브레이킹에 살짝 늦은 건데. 예. 그래서 아, 뭐 이 정도 넘어가고요. 어. 또 약간 충돌이 났죠. 뭐 이것도 넘어가고. 어. 아, 좀 더 충돌 안 와? 사고 건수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이거는 지금 뒤에서 좀 잘못 들어갔죠. 어, 이거는 카스카이오님 좀, 에, 이 카스카이오 잘못 들어갔죠. 그래서, 어, 타입 됐고. 음. 아, 사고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음, 그래도 다 컨트롤이 되니까 사고를 크게 안 만들어요. 어, 선수들이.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걸 여기서 충돌 안 났죠? 아, 여기서 충돌 났죠. 여기 살짝 충돌. 그래서 양보를 해줬죠. 양보를 해줬어요. 예. 양보했고요. 자, 이제 그 충돌인가? 아닌데? 십팔. 아, 그건 조금, 조금 더 뒤에 있, 있겠구나. 아, 이게, 이게 가능한 게 뭐냐면, 여기서, 그러니까 지금 볼트김이 일부러 여기 간 게 뭐냐면, 여기에서 이 차가 반응해서 안쪽 공간 파고들려고 했거든요. 근데 두분님이, 그래, 바깥쪽 가든지 말든지 나는 미들 라인 타겟, 아, 니 알아서 해. <laughs> 그리고 인쪽 들어가 이쪽 막아버렸죠. 예. 이, 그럼 이 차의 디펜스가 맞긴 하거든요. 결국 옆에서 측면에 하니까 뒤에서 일단 박은 거기 때문에. 이기 때문에 이제 크게 사고 났죠. 예. 완전히 담궜죠. 그러니까. 음. 자, 자, 이, 이, 가, 이 와중에 또 충돌이, 땅 충돌이 좀 있네요. 아, 이번에는, 아, 뭐 이건 충돌은 약간의 그냥 접촉이네요. 예. 좀 있었고. 오늘 핑이 조금 불안정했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또 매너 있게 다 기다려줬어요. 양보하고. 어.
근데 여기서 또 재미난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기려고 하다가 이제 서로 이제 <laughs> 약간 밀어내고요. 어. 여기까지 뭐 인정해. 예. 근데 여기서 빠지면 다 같이 빠져요. <laughs> 여기서 여기서 별로 <laughs> 이게, 이게 문제였어. 어, 이게 문제였어. 안쪽 차가 빠지니까 바깥쪽 차는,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따라서 빠질 수밖에 없거든. 뭐 어떻게 할 수 없, 없지. 빠지는데. 빠진 장세 있나. <laughs> 이 flag가, 어, 마지막에, 아, 지금 카스칼. 아, 리뷰 여기까지 합니까? 아, 아, 여기까지 할까요? 아, 이거 조금 안쪽, 예. 여기 딱 맞죠? 마지막 썩으면 어차피 뭐 크게 분석할 것도 없으니까 일단 뭐 나온 거는 일단 보긴 봐야 되니까. 예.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리뷰 일 부 리뷰 끝!